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개인 파산 최신 사건 분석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 육십 년생이었습니다. 파산 상고 당시에 육십네 살, 예순네 살입니다. 채무자의 최후 주거지는 이십구 년부터 현재까지 봉은동에 살았습니다. 보증금 오백에 월세 삼십만 원. 이천칠 년에 이천십사까지, 십사 년까지 회사 대표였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반도체 회사의 직원이었습니다. 신청인은 이천칠 년 회사를 설립하여 운영하는데 그 운영이 어려워 은행 대출 등으로 유지해오다가 이천십사 년에 이제 그만뒀고요. 이천십칠 년 반도체 회사에 입사하여 근무하면서 신용회복위원회에 도움을 요청하였지만 수입이 적어 이제 워크아웃을 그만뒀고요. 현재는 기초생활수급자로 파산에 이르렀습니다. 파산 채권은 총 일억 천 정도였고요. 현재 채무자의 재산은 예금 삼십만 원, 보증금 오백이 유일한 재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속재산이 전남 장성에 전, 그러니까 밭이 있는데 이거는 뭐 실제 가치가 거의 없어갖고 상속, 아, 저 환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채무자는 현재 월 소득이 칠십오만 원으로 일억 천 정도의 채무를 갚을 능력이 안 돼서 결국 면책을 받았고요. 팔월 달에 작년 이천이십사 년 팔월 달에 신청해서 십이월 달에 끝났습니다. 네 달 만에 면책을 받은 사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